Happy New Year. 선배님들 올해도 행복한 한 해 되세요.
교창아, 우리보다 팬 여러분께 먼저 인사를 드려야지. 너는 센스가 그렇게 없니?
기우찬 센스 없어. 동의.
오, 버강.
새해 복 많이
받으세요.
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 오요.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.
아, 형은 왜 갑자기 노래를 부르고 그래요?
팬 여러분께 선물 드린 거야. 어때?
별론데? 인사는 나처럼 해야지. 지난 한 해 팬 여러분 사랑으로 참 행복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뭐야 이 진지한 분위기는. 팬 여러분, 저는 올해 두 가지만 욕심내겠습니다. 팬 여러분의 행복, 그리고 KCC의 승리.
팬 여러분, 올 한 해도 좋은 일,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요. 저희와 함께 즐거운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.
더욱 열심히 뛰어서 팬 여러분들이 많이 웃으실 수 있는 한 해 만들어 드릴게요.
팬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저도 더욱 많이 사랑해주세요. Happy New Year!
안녕하세요. KCC 감독 추승균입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 올 한 해 많은 성원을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. 돌아오는 해에는 모든 가정이 행복하고 사랑이 많이 깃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